왜?
나타 나타 나타.
녀석이 생겼어? 모조리 죽여주겠어! 비었군!
레벨 up을 하면
어서 와요. 감시관 홍시영이에요.
Master has given Dobby a sock.
A급 요원 앞이다. 아, 혹시 네가 그 벌처스 처리 부대인 녀석이냐? 하, 이런 꼬맹이가.
한 번만 더 꼬맹이라고 말해보시지.
뭐야, 이 녀석 눈이 완전히 맛이 갔잖아.
다 쓸어버리겠어! 귀가 텅 비었군!
혼내줄 거다! 어지럽다.
다 쓸어버리겠어! 귀가 텅 비었군! 거기 있었군! 써는 맛이 있을 법한 놈이군. 거기 있었군! 뒤가 텅 비었군! 다 쓸어버리겠어! 이제 쓸만한 게 나왔잖아!
함부로 말 걸지 마라. 이 김기태님이 내 놈에게 승급 심사를 받을 기회를 주려고 준비했는데 말이야. A급 요원에 A급 연출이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거라고. <laughs>
아무튼 이것으로 승급 심사는 모두 종료됐다.
자, 더 강해진 날. <laughs> 똑똑히 보라고.
안녕하세요. 아, 저기, 잠깐만. 아까 김기태 씨가 너한테 막 뭐라고 하는 걸 봤는데 혹시 나 때문에 혼이 난 거야?
당신하고는 상관없는 일이니까 신경 끄시지.
그랬구나. 그런 거라면 다행이지만. 아, 아무튼 괜찮으면 서비스 해줄 테니까 뭐 좀 먹고 가.
먹고 가라니. 그거 음식 맞아? 그렇게 생긴 음식은 난생 처음 보는데.
에? 포장마차 음식 처음 보는 거야?
지금 날 무시한 거야? 모르면 무슨 문제라도 있어?
아, 아니, 그런 건 아니야. 화내지 말라고. 그럼 이 기회에 하나하나 시식해봐. 다들 아주 맛있다고.
되게 이상하게 생겼는데 이게 정말 먹는 건가? 뭐야 이게? 이렇게 맛있는 건 난생 처음 먹어봐!
아, <laughs> 이건 어묵이라고 하는 거야. 생선살이랑 밀가루를 반죽해서 만든 거지.
아, 알았으니까 하나 더 줘봐.
여기 있어. 국물도 같이 마셔가면서 먹어.
전혀 달라. 보급품으로 나오는 깡통죽이랑은 전혀 다른 맛이라고.
내 생각보다 클로저 요원들의 처우가 좋지 않은가 보네. <laughs> 많이 있으니까 천천히 먹어. 아무튼 음식이 입에 맞았다니 다행이야. 앞으로도 배가 고파지면 언제든 찾아와. <laughs> 또 와주세요.
그보다도 얼른 대피하기나 하라고. 곧 여기로 무지막지한 녀석이 올 거야.
난 계속 여기 있을 거라고 했잖아. 그러니까
닥치고 떠나기나 하라고!
나타.
뭐야, 넌 대체 뭐냐고! 그렇게 죽고 싶어서 안달이 난 거야? 자유로운 주제에, 뭐든 마음대로 해도 되는 주제에 왜 여기서 이러고 있는 거야? 나는 빌어먹을 놈들한테 떠밀려서 나가서 개죽음을 당해야 하는 판국인데!
이제부터 싸워야 하는 적이 그렇게나 센 거야?
그래! 내가 만난 녀석들 중에서도 최악이라고!
그럼 그 녀석을 물리치면 넌 조금 더 자유로워질 수 있는 거겠지?
뭐라고?
너는 싸워서 이겨야 네가 자유로워질 수 있다고 했잖아. 그럼 강한 녀석을 물리칠수록 더 자유로워질 수 있단 거잖아. 포장마차 여운이에요.
봤지? 내가 싸워서 이기는 장면을 말이야.
그게... 미안해. 무슨 소리인지 잘 모르겠어. 그보다 넌 대체 누구야? 우리 언제 만난 적 있어?
뭐? 뭐라고 하는 거야, 지금?
저기는 홍시영이라는 분이 그러셨어. 기절한 충격으로 기억이 불분명해진 거라고 말이야.
기억 소거 처리 말입니다. 감시관님들은 한 대씩 기억 소거 장치를 갖고 계시다고 하더라고요. 그걸 이용하면 사람의 기억을 날려버릴 수 있다고 합니다.
자유로워지는 거 좋아하네. 자자, 와보라고! 몸을 내놔라! 아! 고통스럽지? 몸을 내놔라! 죽어라! 자자, 와보라고! 내놔라! 고통스럽지? 이제야 쓸만한 게 나왔잖아! 다 쓸어버리겠어! 자자, 와보라고! 다 쓸어버리겠어! 고통스럽지? 자자, 와보라고! 죽어라! 자! 죽어라! 아! 자자, 와보라고! 몸을 내놔라! 몸을 내놔라! 자자, 와보라고!
자자, 이리 와보라고! 자자, 와보라고! 다 쓸어버리겠어! 고통스럽지? 거기 있었군. 자자, 이리 와보라고! 겨우 이 정도였어?
쓰레기 같네. 정말 쓰레기 같아.